여러분, 지금 지갑 속에 있는 5만 원권 지폐 한 장을 꺼내 보십시오. 그리고 솔직하게 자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종이 조각이 내일도 내년에도 지금과 똑같은 가치를 지킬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그 믿음은 이미 틀렸습니다. 아니, 처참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라고 믿고 있던 원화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치 한여름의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원 달러 환율 1,480원 돌파. 단순히 뉴스에 나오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경제에 켜진 붉은 경고등이자 여러분의 월급이 실시간으로 증발하고 있다는 사망 선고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통장에 차곡차곡 쌓아둔 그 돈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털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정부나 언론이 쉬쉬하며 감추고 싶어하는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왜 성실하게 저축한 당신은 가난해지고 빚을 내어 달러를 산 누군가는 부자가 되는지, 이 잔인한 자본주의 게임의 룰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단순합니다. 돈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전염병을 핑계로 정부는 헬리콥터에서 뿌리듯 막대한 양의 원화를 시중에 살포했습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칙, 희소성을 기억하십니까? 흔해지면 가치는 떨어집니다. 한정판 운동화가 수백만 켤레씩 재생산된다면 그 가격이 유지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쥐고 있는 원화가 딱 그 꼴입니다. 시중에 돈이 넘쳐나니 물건값, 즉 물가는 오르고 화폐 가치는 바닥을 칩니다. 이것은 자연재해가 아니라 정책이 만든 인재입니다. 짜장면 가격이 오른 게 아닙니다. 짜장면을 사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종이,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된 겁니다. 이 본질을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물가가 비싸다고 투덜거리기만 하다가 자산을 다 잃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원인은 더 냉혹합니다. 바로 미국의 금리라는 거대한 중력입니다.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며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이 글로벌 투자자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자를 5% 주는 미국 은행과 3% 주는 한국 은행, 어디에 돈을 맡기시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입니다. 전 세계의 돈이 한국을 빠져나가 미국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본의 생리입니다. 애국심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냉정합니다. 더 안전하고 더 많은 이자를 주는 달러로 갈아타기 위해 가지고 있던 원화를 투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미금리 역전의 공포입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따라 올리면 가계부채가 터지고 안 올리자니 환율이 폭등하는 진퇴양난. 지금 한국 경제는 외통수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원화만 들고 있는 여러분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환율 상승을 부채질하는 것이 외국인뿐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진다는 국민연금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국내 주식을 팔고 해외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을 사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달러입니다.
국민연금은 수조 원의 원화를 팔아 달러를 사들입니다. 즉, 전 국민의 연금을 굴리는 거대한 손이 아이러니하게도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주범 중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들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국내 시장은 작고 수익은 안 나니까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국가기관조차 한국의 원화보다는 미국의 달러 자산을 더 신뢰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한국 주식 사서 애국하자는 말이 얼마나 공허한 개미들의 구호인지 깨달으셔야 합니다. 스마트머니는 이미 국경을 넘었습니다. 혹시 정부가 어떻게든 해주겠지라고 생각하십니까? 환율 방어, 외환 보유고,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얇아지고 있습니다. 무역 적자는 쌓여가고 환율을 막기 위해 이미 너무 많은 총알을 썼습니다. 과거 IMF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그때도 정부는 펀더멘털은 튼튼하다고 했습니다. 위기는 항상 괜찮다는 말 뒤에 숨어옵니다. 국가 부채는 늘어나고 수출은 막히고 있습니다. 정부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각자 도생, 스스로 살 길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원화 가치 하락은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기름값, 밀가루값, 전기세가 오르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월급 명세서에 적힌 숫자는 그대로일지 몰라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삶의 질은 30% 이상 추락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텔스 세금입니다. 자, 이제 판을 뒤집어 봅시다. 모두가 곡소리를 낼 때 조용히 미소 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이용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원화를 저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원화를 헤징합니다. 즉, 원화 가치가 떨어질 것에 베팅한다는 뜻입니다. 원화 자산 비중 줄이기. 이것이 그들의 첫 번째 철칙입니다. 아파트, 예금, 보험. 한국 사람의 자산 90%는 원화에 몰빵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두고 절벽에서 춤을 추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자산의 30% 이상을 이미 달러로 옮겨놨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원화 자산 가치는 떨어지지만 달러 자산 가치는 오릅니다. 서로 상쇄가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자산 방어, 포트폴리오 다변화의 핵심입니다. 투기꾼이 되라는 게 아닙니다. 내 재산을 지킬 방공호를 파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은행 가서 달러 현찰로 바꾸라는 1차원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달러 예금, 달러 RP, 그리고 미국 국채, ETF. 스마트폰 하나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널려 있습니다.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세계 경제가 불안할수록 강해지는 유일한 돈입니다. 환율이 1,300원일 때 사둔 달러가 1,500원이 되면 앉아서 15% 수익을 봅니다. 게다가 환차익은 세금도 없습니다. 주식으로 15% 벌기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그런데 환테크는 공포만 이용하면 됩니다. 지금 환율이 너무 높다고요? 상투 잡는 거 아니냐 걱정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투기 목적으로 몰빵하라는 게 아닙니다. 매달 월급의 10%라도 꾸준히 달러로 바꿔두는 적립식 매수. 이것이 평범한 직장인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어술입니다.
달러조차 믿지 못하겠다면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가치가 0이 된 적 없는 자산, 금을 보십시오. 종이돈은 정부가 망하면 휴지 조각이 되지만 금은 나라가 망해도 살아남습니다. 금리 인상기에는 금이 약세라고요? 천만에요. 화폐 가치 폭락기에는 금이 왕입니다. KRX 금거래소를 이용하면 수수료도 저렴하고 세금 혜택도 있습니다. 집에 금송아지를 모셔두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실물 자산이라는 닻을 내리라는 겁니다. 원화라는 배가 흔들릴 때 이 닻이 여러분을 붙잡아 줄 것입니다. 달러와 금, 이 두 가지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라는 거대한 타이타닉호에 탑승한 여러분이 반드시 챙겨야 할 구명조끼입니다. 배가 침몰하지 않길 바라지만 구명조끼도 없이 1등석에 앉아 샴페인만 마시고 있다면 그건 낙관이 아니라 태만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어떤 화폐 개혁이나 경제 위기가 와도 절대 빼앗길 수 없는 자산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인플레이션은 화폐 가치를 갉아먹지만 여러분의 기술과 역량의 가치는 오히려 올라갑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질수록 시장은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을 더 비싸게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최고의 헤지 수단은 바로 대체 불가능한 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영어 공부를 하든 코딩을 배우든 영업력을 키우든 자신의 몸값을 달러 수준으로 높이십시오. 정리하겠습니다. 원화에 대한 환상을 버리십시오. 달러와 금으로 방어막을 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십시오. 세상이 흔들려도 중심을 잡는 자만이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입니다. 투자는 저축업이 아니라 대응업입니다.